십 년째 제자리예요, 이 친구가.
맞아요.
제가 용인에 대해서 누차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용인 대형 평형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. 자, 기자촌 같은 경우는 삼십 평대 있으면 사십 평대를 무상으로 가요, 그냥.
네. 네.
추가 분담금 없이 가고 잘하면 환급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대지 지분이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.
네.
아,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. 대표님 좋을까요? 받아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예, 우리 어머님 바로 옮기셔야지 돼요.
네. 네.
바로 옮기셔야지 되고요. 어, 너무 늦었어요, 사실은.
네.
이 팰리스 지금 몇 평형대 보유하고 계세요?
맞아요. 오십오 평에 거주해요.
아, 오십오 평형인데 얼마나 갖고 계셨어요?
입주한 거, 분양받은 거 이천육 년도에 분양받아서 이천십 년도에 입주한 거지.
이천육 년부터 계속 갖고 계신 거예요?
이천십 년도에 입주했어요.
알겠습니다.
지금까지 거주하고 있어. 네.
뭐 제가 가격 얘기는 안 할게요, 어머니. 일단은. 가격 얘기하면 너무 속상하니까, 그죠?
저요? <laughs> 맞아.
자, 오십오 평형이에요.
<laughs> 네네네네네.
그죠? 이 친구가 동천동 오십오, 뭐 지하철까지 다 들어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오십오 평형 시세가 그냥 서, 서울의 강북에 있잖아요.
네네네.
강북에 요거 팔아봤자 강북에 이십사 평형도 못 사요, 지금. 그 정도 시세란 말이야, 얘가.
어디 성동구 쪽에? 성동구 쪽에요?
예?
성동구 쪽에 말씀하시는 거예요?
어떤 거요?
성동구 쪽에 오십오 평도 못 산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니, 그러니까 오십오 평을 팔아봤자 강북에 괜찮은 이십사 평형도 못 사신다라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무슨 예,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하는 요지는 뭐냐면 이 친구를 앞으로 십 년을 갖고 있어도 이 시세 변화는 없을 거라는 거예요.
아, 네네네. 네. 네.
십 년째 제자리예요, 이 친구가.
네.
가격이. 그건 알고 계실 거 아니야, 어머니.
맞아요.
가, 바, 가격이 한 팔억인가 할 거예요, 얘가.
네, 맞아요.
그죠? 그게 이천십 년도 시세야, 그게 어머니.
맞아요.
제가 용인에 대해서 누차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용인 대형 평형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. 수요 대비 물량이 너무 많아. 전국에서요. 단위 면적당 대형 평수 물량이 제일 많은 곳이 용인이라는 지역이에요.
네.
그러니까 물량이 너무 많으니까 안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자, 빨리 매도하시는 건 맞고, 매도하신 다음에 아까 이제 어, 송파, 송파죠.
네.
회미리로 가시겠다라는 거잖아요.
네.
문정 회미리로 가시겠다라는 건데 지금 몇 평형대를 보고 계세요, 우리 어머님은?
네. 삼십이 평이요.
삼십.
이 평.
얼마 정도 하던가요?
거기 십사억이던데요.
삼십이 평형이 십사억이요?
네.
어머니 요거 가실 자금은 충분히 되세, 되세요, 지금?
아, 융자 좀 눌러야 돼요.
아, 융자를 많이 받으셔야지 돼요?
융자 좀 한 오억 정도?
어, 그걸 이자를 내실 뭐 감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되시는 거죠?
네, 그건 충분히, 네네, 여력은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혹시 한 일억에서 이억 정도 더 감당하실 수 있으세요? 한 이억 정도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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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그러시면요. 자, 회미리도 좋은데요.
네. 네.
만약에 이억 정도 더 대출이 가능하시고 그거에 대한 이자가 부담스럽지 않으면요.
네.
회미리 보지 마시고요.
네.
기자촌 보세요. 기자촌.
아, 제가 전번에 그 얘기도 했는데.
음, 기자촌을 보시는 게 맞고요. 왜 그러냐면 두 친구 뭐 역시 성격이 비슷한 친구긴 한데 일단 첫 번째 규모 면에서 기자촌이 앞서고 있죠.
네네네. 네.
그죠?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기자촌은 보통 초등학교 들어가면 대학교 때까지 애들 계속 기르거든요. 교육열도 좋잖아요.
네.
교육도 좋잖아요. 그죠?
네.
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재건축 이제 사업성이에요. 재건축.
네.
재건축 사업성. 자, 기자촌 같은 경우는 삼십 평대 있으면 사십 평대를 무상으로 가요.
네.
그냥.
네.
추가 분담금 없이 가고 잘하면 환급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대지 지분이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.
네. 네, 알아요.
그러니까 기자촌은 지금 가격 대비 저평, 그러니까 가치 대비 저평가돼 있는 거예요. 근데 왜 그러냐면 재건축 사업이 아직 멀리 남았잖아요. 그죠?
네.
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올림픽과 이 회미리는 가격 차이가 점점 벌어질 거예요, 어머니.
네.
지금은 일, 이억밖에 차이 안 나지만 이해되시나요?
올림픽. 네네, 이해됩니다.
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가실 수 있으시면 저는 기자촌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기자 좀, 좀 몇 평으로 갈까요? 삼십이 평이요?
뭐, 뭐 삼십 평으로 가실 수 있으면 삼십 평으로 가셔도 돼요.
아, 삼십 평대.
한 이억 정도 아마 더 보태셔야지 될 거예요, 그러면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. 일단 전반적으로 갈아타기는 해야 된다. 찬성 의견인데 그 옮겨볼 대상은 좀 전문가님의 생각은 달랐어요. 미래 가치를 생각해 봤을 때 추천을 해주셨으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